식육처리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문제에 대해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 족보 족집게 강의로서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평활근은 소화관, 혈관, 자궁 등의 벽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번 근육의 종류에는 골격근, 평활근, 심근이 있습니다. 삼 번 육류 중에서 고기의 육색이 가장 짙은 것은 쇠고기입니다. 또 알아둘 내용, 숙성기간이 가장 길게 필요한 육류는 쇠고기입니다. 사 번 훈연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육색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오 번 육의 저장법으로 이용되는 방법에는 염장법, 냉동법, 훈연법 등이 있습니다. 염장법, 냉동법, 훈연법. 육 번 가공육의 결착력을 높이기 위해 첨가되는 것은 단백질입니다. 칠 번 근절은 사후 경직이 발생되면 근절이 짧아집니다. 길어지는 것이 아니라 짧아집니다. 팔 번 살코기 속에 가장 풍부한 영양 성분은 단백질입니다. 단백질. 구 번 햄의 제조 시 염지를 하기 전에 예비 염지를 하는 이유는 고기 중의 잔존 혈액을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십 번 수분 활성도의 계산 방법은 물의 몰수 나누기 용질의 몰수 플러스 물의 몰수입니다. 십일 번 식육의 보수력이 가장 낮게 나타나는 피에이치는 오 점 일입니다. 오 점 일. 십이 번 마이오글로빈이란 식육의 색택을 결정하는 육색소 단백질입니다. 십삼 번 닭고기의 식중독과 관련된 것은 살모넬라균입니다. 또 알아둘 내용, 닭과 관련이 깊은 기생충은 톡소플라즈마입니다.
플라즈마. 십사 번 미생물의 종류에서 중온성 세균의 최적 성장 온도는 삼십에서 사십 도씨입니다. 삼십에서 사십 도씨. 십오 번 근육 단백질 중에서 고농도의 염용액으로 추출되는 염용성 단백질은 근원 섬유 단백질입니다. 근원 섬유 단백질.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윤샘에게 큰 힘이 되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십육 번 식육 단백질의 부패 시 발생하는 물질은 아민, 황화수소, 스카톨 등이 있습니다. 십칠 번 소독제가 갖추어야 할 조건은 용해성이 높아야 하고 인체의 독성이 적어야 합니다. 십팔 번 클로스트리디움 보툴리눔으로부터 생성되는 독소는 뉴로톡신입니다. 뉴로톡신. 십구 번 도축 후 소도체의 정상적인 최종 피에이치는 오 점 삼에서 오 점 육입니다. 오 점 삼에서 오 점 육. 이십 번 미생물이 가장 왕성하게 증식하는 시기는 대수기입니다. 대수기. 이십일 번 생육의 육색 및 보수력과 가장 관계 깊은 것은 피에이치입니다. 이십이 번 삼십 분마다 분열하는 세균 두 마리는 세 시간 후 백이십팔 마리가 됩니다. 이십삼 번 산소가 있거나 또는 없는 환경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균은 통성 혐기성 균입니다. 통성 혐기성 균. 이십사 번 돼지 부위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부위는 뒷다리입니다. 뒷다리. 이십오 번 쇠고기 부분육 중에서 장조림용으로 가장 적합한 부위는 홍두깨살입니다. 홍두깨살.
이십육 번 프레스햄의 제조 공정 순서는 원료육, 염지, 혼합, 충전, 훈연, 가열, 냉각, 포장, 냉장 순서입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원료육, 염지, 혼합, 충전, 훈연, 가열, 냉각, 포장, 냉장. 이십칠 번 축산물에서 돼지 도체는 일곱 개 대분할이고 스물다섯 개의 소분할 부위로 구분합니다. 일곱 개, 스물다섯 개. 이십팔 번 신선육의 육색을 결정하는 주요 인자는 마이오글로빈입니다. 마이오글로빈. 이십구 번 피에이치가 낮을수록 산도가 높습니다. 산도 높다. 삼십 번 소독액 희석 시 백 피피엠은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 삼십일 번 수의근은 골격근입니다. 골격근. 삼십이 번 사후 경직이 가장 늦게 시작되는 것은 쇠고기입니다. 쇠고기. 삼십삼 번 돼지 도체에서 가장 수율이 높은 부위는 뒷다리입니다. 뒷다리. 삼십사 번 글리코겐은 부패육 판정과 관계없는 물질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서 다음 중 부패육 판정과 관계없는 물질을 고르시오 해놓고 보기 지문에 글리코겐이 제시되면 글리코겐이 정답입니다. 삼십오 번 기기에 대한 소독 효과가 가장 낮은 것은 중성세제입니다. 중성세제. 삼십육 번 식품위생의 지표균은 대장균군입니다. 대장균군. 삼십칠 번 식육의 위생 지표로 이용되는 대표적인 미생물은 대장균입니다. 대장균. 삼십팔 번 미생물 증식 곡선의 순서는 유도기, 대수기, 정지기, 사멸기입니다. 유도기, 대수기, 정지기, 사멸기. 삼십구 번 수용성 단백질에는 대표적으로 마이오글로빈이 있습니다. 마이오글로빈. 사십 번 식육 가공품에 첨가하는 소부산 칼륨의 용도는 보존료입니다. 보존료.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식육처리기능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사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들이므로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